안녕하세요. 황혼에 떠나는 호주 자연여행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호주 여행을 준비하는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여권과 비자를 확인해 주세요. 호주는 전자비자 신청이 필요하며 출발 최소 이 주 전에는 발급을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. 여권 유효기간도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. 여행자 보험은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꼭 필요합니다. 혈압약과 당뇨약, 그리고 처방전을 준비해 주세요. 비상약과 작은 구급상자도 챙기면 더 안심이 됩니다. 호주는 장거리 비행으로 아홉 시간 이상 소요됩니다. 기내에서는 발목과 다리를 자주 움직여 혈액순환을 돕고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세요. 목베개와 가벼운 담요도 준비하면 편리합니다. 짐을 쌀 때는 필요한 물품 리스트를 미리 작성해두면 좋습니다. 계절에 맞는 옷, 간단한 간식, 전자기기 충전기를 꼭 확인하세요. 짐을 가볍게 꾸려야 이동이 한결 수월합니다. 오늘은 호주 자연여행 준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편에서는 호주에서 꼭 가봐야 할 자연 명소 다섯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